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다섯 번째 시간까지 왔네요. 이번에 같이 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7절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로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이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우리도 주님의 계명을 지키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곳으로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킨 것은 아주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둘째로 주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친구 중에 가장 좋은 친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고 죄에 빠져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셔서 언제든지 나와 동행하십니다. 셋째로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아는 사람은 주님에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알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실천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라 하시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주님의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를 어떻게 실천하고 있나요? 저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교회 식구들과 가족들에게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회 동역자들에게 사랑으로 섬길 때는 교회의 예배의 자리를 묵묵하게 지켜주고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과 동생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믿음으로 기도하고 가족을 대하는 마음을 무심하게 사랑하기보다는 어색함 가운데서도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교회의 친구인 주님과 믿음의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있나요? 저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청년부 공동체 지체들과 개척교회 동역자들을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청년부 공동체 지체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오랫동안 섬겨온 지체들이 많고 어릴 때부터 함께 믿음 생활을 해온 지체들과 함께 소그룹 나눔을 통해 행복하는 마음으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개척교회 동역자 지체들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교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교회가 부흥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하고 식사교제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주님이 나를 택하시고 어떻게 사용하기를 바라고 있나요? 저는 유튜브를 한 지 이제 1년이 넘어갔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있고 무명이지만 맡겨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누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을 나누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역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하나님이 사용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사역자의 길은 좁고 힘든 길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자로 나아가기를 꿈꾸고 소망합니다.